무명의 재벌이 황영웅의 복귀를 도왔습니다. 황영웅, 손태진과 톱칠을 꺾고 싶나? 서혜진 피디, MBN 회장도 두려워하는 인물입니다. 누구야? 황영웅은 이 사람의 정체를 알고 경악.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 일 회에 황영웅이 출연했을 당시 가장 인상 깊었던 가수 중 한 명이었습니다. 황영웅의 강하면서도 따뜻한 목소리는 황영웅의 목소리를 처음 듣는 순간부터 모두를 반하게 만든다. 그래서 현재 황영웅은 여전히 학교 폭력 의혹과 활동 제한에 얽혀있지만 황영웅의 노래는 꾸준히 권위 있는 음원 차트에 진입하며 관객들이 황영웅의 음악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방증합니다. 뿐만 아니라 선배들과 지인들은 모두 황영웅을 옹호하고 옹호하며 황영웅의 인품에 대한 믿음을 밝히고 에스엔에스에 황영웅에 대한 부정적인 정보를 보이콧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오늘 또 하나의 충격적인 소식을 접했습니다. 특히 황영웅의 매니저는 이날 황영웅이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티브이엔 등 세 개 방송사로부터 세 차례의 러브콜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황영웅은 황영웅의 연예계 복귀를 돕기 위해 뒤처진 재벌이 나타나 충격을 안겼습니다. 케이비에스 사장도 이 재벌이 케이비에스의 대주주라고 밝히며 황영웅을 일터로 불러달라고 케이비에스에 요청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서혜진 피디는 황영웅에 대해 더 이상 부정적인 말을 퍼뜨리는 일을 감히 하지 못하고 MBN 사장도 두려워해야 할 인물이라고 말했습니다. 서혜진 피디의 이번 폭로가 네티즌들의 궁금증을 더욱 높였습니다. 그 이유는 황영웅조차 그의 조력자가 누구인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조사 결과 엘지상사 황태자라는 사실을 알고 모두가 경악했고, 이 사람은 과거 황영웅이 한번 도와준 적이 있어 황영웅에게 보답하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람도 황영웅에게 황영웅, 손태진과 톱칠을 꺾고 싶냐? 고 물었습니다. 하지만 황영웅은 앞으로 본업에 매진해 국민 가수가 되고 싶을 뿐 관객들의 기대를 저버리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